천칠백십 년 프랑스 샹파뉴. 전쟁에서 살아 돌아온 뤼시앵은 조용한 삶을 원해 아내와 함께 깊은 숲속 저택으로 들어간다. 몇백 년 된 고성, 벨몽 저택. 하지만 이사한 지 얼마 안 돼서 기이한 일들이 시작됐다. 하녀 마리가 가장 먼저 말했다. 밤마다 복도에서 속삭이는 소리가 들려요. 아무도 없는데 제 이름을 불러요. 그날 밤 마리는 문을 잠근 방 안에서 나오지 않았다. 다음 날 아침 그녀는 천장에 목을 매 숨져 있었다. 벽엔 손톱으로 긁힌 자국이 가득했고 알 수 없는 기호들이 뒤덮고 있었다. 며칠 후 뤼시앵의 아내가 갑자기 거울을 보고 멍하니 선다. 거울 속에 어린 남자아이가 나를 쳐다봤어요. 그날 밤 그녀는 갑작스러운 고열에 시달리며 혼잣말을 반복했다. 내가 그 아이를 가뒀어. 지하실에. 제발 용서해줘. 그리고 다음 날 숨이 멎은 채 발견된다. 뤼시앵은 거울 뒤를 뒤지다 오래된 봉투 하나를 발견한다. 안에는 천육백삼십이 년 이 저택에서 발생한 실종 사건의 기록이 들어 있었다. 그리고 손으로 적힌 문장 한 줄. 그 아이는 다시 깨어날 것이다. 이름을 기억하면 안 된다. 벽에 귀를 기울이면 들릴 것이다. 뤼시앵은 모든 진실을 밝히겠다며 지하실로 내려갔다. 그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은 내 이름을 부르지 마. 절대. 그 후 그는 돌아오지 않았다. 그를 찾으러 내려간 하인 둘도 마찬가지였다. 사람들은 저택을 봉인했고 지금도 아무도 들어가지 않는다. 그런데 지금도 밤이 되면 그 벽에서 속삭임이 들린다고 한다. 들리니? 이름을 말하지 마.